여러분들이 자식에게 물려줘야 될 제일 소중한 자산은 사랑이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분들은 사랑을 받지 못해서 외롭다, 사랑을 받지 못해서 우울증이 걸린다든지 힘들다고 말합니다. 그런 분한테 제가 거꾸로 도와드립니다. 사랑을 너가 먼저 해봐라. 사랑을 받으려고 하니까 상대방이 안 주면 나는 영원히 그러면 사랑 못 하잖아요. 여러분이 먼저 사랑을 주어봐라고. 그러면 외로움은 없습니다. 여러분의 이웃에게 아니면 여러분 가족에게 먼저 사랑을 주어보라고요. 아주 간단해요. 그러면 자기는 힘들고 어렵고 외로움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동안 너무 잘못 생각하고 있어요. 사랑을 받아야지 우울증이 해결되고 사랑을 받아야지 외롭지 않은 줄 알아요. 그런데 사랑을 받는 것보다 사랑 주는 게 훨씬 더 행복합니다. 그래서 먼저 사랑을 주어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사랑 가지고 있다고요. 사랑은 간단해요. 그냥 옆에 가서 말법만 되어줘도 그분은 너무 좋아해요. 어떤 데는 하소연만 들어줘도 너무 좋아해요. 아주 간단해. 내가 함께 그냥 옆에 묵묵히 있으면 좋은데도 행복해 한다고요. 그걸 여러분들은 지금 당장 할 수 있다고요. 왜? 요령을 몰라가지고. 내가 먼저 사랑해야 된다는 걸 몰랐다 이 말이에요. 사랑을 받으려고 하고 있다고. 예, 여기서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맞이하는 거다. 모든 생명체는 내 마음에 들기 위해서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내 마음에 안 든다고 여러분들이 시비 걸지 마라. 이거는 뭐 세상을 잘못 본 분이다. 비록 부부라도 부모 자식 간에라도 내 마음에 들기 위해서 태어나지 않습니다. 이걸 못 깨달아 가지고 자꾸 마음에 안 든다고 못 살겠다고 그래. 이거는 뭐 기본을 안 가르쳤다. 제일 먼저 자녀가 딱 태어나면 이 세상 어떤 사람도 너 마음에 들려고 숨을 쉬거나 밥 먹지 않는다는 걸 가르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에 안 든다고 나는 회사 못 다니겠다, 학교 못 가겠다, 이런 건 있을 수가 없어야 된다는 거죠. 왜? 제일 먼저 기본을 안 가르쳤다 이 말이에요. 여기 한번 손 들어보라고요. 저 마음에 들라고 지금 숨 쉬는 분, 저 마음에 들라고 밥 먹고 사는 분 없다고요. 이거 깨닫는데 1분이면 끝나는 거예요.
이걸 교육을 안 가르쳐서 그렇다는 거죠. 부부 간에도 마음에 들라고 같이 사는 거 아니에요. 조금 전에 배웠죠. 예. 모든 생명체는 자기 나름대로 꼴값 들라고 태어난다. 자기 나름대로 똥폼 잡으려고 산다고요. 이걸 깨달으라는 거죠. 이걸 못 깨닫고 살면 평생 우리는 사랑할 수 없습니다. 누구도 아무리 좋은 부부 관계라도 내 마음에 들려고 숨쉬지 않는다. 우리가 정확하게 보고 있으라. 이 세상 어떤 사람도 내 마음에 들려고 애시당초 태어나지 않는다로 봐버리라는 거죠. 그래서 제일 먼저 이 상대에게 바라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사랑의 교육에서 제일 중요한 거예요. 바라는 마음을 갖지 마라. 거꾸로 내가 주어라, 주어라. 사랑을 주어라. 거꾸로 주어라. 왜? 나는 바라지 말고. 왜? 내 바라는 거 해주려고 안 태어난 거 알았으니까. 그래서 제일 먼저 이걸 깨닫게 하는 게 부모가 자녀한테 가르칠 1분이에요. 자녀가 태어나서 살면서 누구도 자기 마음에 들려고 안 산다는 걸 가르쳐야 돼요. 그래야지 요즘은 NQ 지수가 높아야 된다 이런 이야기는 IQ 이런 것보다 EQ 이런 것보다 이 NQ가 네트워크, 이 사회적, 예? 요즘은 사회성, 사회적 관계가 좋아야 행복할 수 있다. 요즘은 전부 다 이 NQ 지수를 제일 많이 살핍니다. 관계를 잘 하는 분들이 행복하고 모든 일에서 성취를 잘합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본인의 노력과 주위의 도움으로 되어 있다고요. 주위의 도움을 받으려면 관계를 잘해야 되잖아요. 주위의 도움을 받으려면. 그래서 지금은 어떤 과목 받아도 NQ 지수. 관계를 잘 하는데 제일 먼저 안내해야 된다. 그동안 우리는 자본주의라는 이름으로 이기심이 많이 발달되어 있고 개인주의가 너무 많이 팽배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세상에서 이 본인과 이 주위의 도움으로 이 세상이 이루어져 있고 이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이걸 안 가르친다면 주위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다는 사실을. 그러다 보니까 자녀들이 자기 밖에 모르는 이기적, 개인주의적인 이런 일이 지금 너무 많이 발달되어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된다. 그래서 제일 먼저 자녀에게 가르쳐야 할 때 그것은 NQ 지수.
이걸 꼭 기억하세요. 얼마 전까지도 EQ가 높아야 돼요. 지금은 NQ. 관계를 얼마나 잘하냐, 이 관계. 관계 지수라 그래요, 요즘은. 관계 지수. 이 관계를 어릴 때부터 가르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내 마음에 들라고 아무도 안 태어난다를 가르치라. 그러면 관계하기가 너무 쉬워요. 어떤 사람도 내 마음에 들려고 안 태어난 거 알고 있으니까 상대를 먼저 뭐 이해하게 돼요. 무조건 이해하고 들어간다고. 그래서 사랑 공식을 알아야 돼요. 산수할 줄 아는 건 뭐인데 2 더하기 2. 요거는 얼마라고요? 4. 요게 사랑의 공식이에요. 예. 사랑한 사람인지 아닌지 체크하는 방법이에요. 여러분 부부간에 사랑하는지 아닌지. 이 이는 이유를 뭐 묻지 않아도, 그 다음에 그 사람 하는 게 다 이해가 돼. 그럼 둘이는 사랑하는 사이예요. 이 공식을 알아야 돼요. 이유를 물어야 되면 아직 사랑하는 사이가 아니에요. 그거 왜 하려고 하는데? 이러면 벌써 이유를 묻잖아요. 그럼 뭐예요? 한 몸이 안 돼 있죠. 이심전심을 하나가 안 돼 있다. 이유를 묻지 않고 이해가 다 되면 우리는 사랑하는 사이야. 네. 그 이해하는데 제일 기본이 뭐라고? 내 마음에 들라고 안 산다는 거예요. 뭐 하려고 산다고? 자기 나름대로 꼴값 들라고. 이걸 어릴 때부터 가르치라요. 모든 사람 자기 나름대로 개성을 가지고 그걸 차별화 전략으로 자기 상품을 내세우려고 한다는 걸 알아라. 그걸 자꾸 내 마음에 들게 바꾸라 하는 거는 첫 단추를 잘못 끼운다는 거죠. 대부분 제가 결혼해서 사는 걸 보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합니다. 발을 안 씻어서 도저히 같이 못 살겠다 헤어진다는 거야. 잘 때 이빨을 안 닦아서 같이 못 자겠다는 거야. 다르기 때문에 같이 사는 거예요. 같으면 하나 복제해놔 똑같은 거 말로 같이 살아요. 예. 차라리 자기 몇 개 자기를 만들어 놓고 살지. 오직 우리는 다름을 통해서 가치를 배우고 다름이 의미가 있고 다름 때문에 함께 해야 될 이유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 다름을 자꾸 무시하려고 한다 이 말이에요. 왜? 기분을 안 가르쳐. 그 다름이 찬란한 꽃이요 향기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먼저 이해하는 거예요. 이유를 묻지 않고 이해가 돼 다름이란 게 아름다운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랑의 공식에서 어떻게 해서 오해를 풀어가느냐 하면, 자, 오해를 푸는 방법 한번 해보자고. 오해를 풀려면 자기 생각을 빼고 제3자의 입장에서 보니까 이해가 되더라. 이 공식이에요. 이 사랑을 잘 하려면 공식을 잘 알아야 돼요. 오해를 하는 이유는 이 자기 생각을 안 빼서 그래. 자기 생각을 딱 빼고 3자의 입장에서 보니까 아하 하고 이해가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사랑 공식들은 잘 알아야 된다. 그 다음에 제일 어려운 거 해볼게요. 100 빼기 1은 뭘까요? 요게 뭘까요? 요거 하나만 알면 예, 100점이에요. 100 빼기 1은 요거는 1번, 요걸 뺐다 이거지. 요걸 빼냈다 이 말이야. 요거를. 그러면 이게 뭐야? 요거를 읽을 때 잘 읽으세요. 빵빵하게 잘 나간다 이 소리예요. 요거 하나만 딱, 요게 뭐냐면 자기 생각을 빼라 소리야. 자기 생각을 빼면 무조건 빵빵하게 잘 나가게 돼 있다. 요거 하나 알고, 그 다음에 여기 비싼 거 내가 하나 더 일러줄게요. 100번 잘하다가 한 번 잘못하면 꽝이다. 이 공식을 꼭 암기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100번 잘한 거, 아이고 당신이 그때 잘해줬잖아 이런 말 하는 사람을 본 적이 잘 없어요. 꼭 이거 한번 옆으로 생겨가지고 요걸 계속 신종사골 같이 우라묻고 우라묻고 손잡았는데도 너 할아버지가 옛날에 옆으로 샜다. 이걸 꼭 알아야 돼, 이 공식을. 100번 잘하더라도 한 번 잘못하면 빵이다 이거야. 즉 신뢰가 무너진다고. 그래서 사랑에서는 100번 잘한 거를 잊어버려라. 그래서 또 한 번으로 생각하라는 거예요. 예? 100번 잘해준 거 잊어버리고 여전히 한 번 잘해준 거예요. 오늘 또 한 번 잘해주고 내일도 또 한 번 잘해주고 이렇게 한 번이라고 생각해요. 예. 그래서 계속 잘해줘야지. 그 전에 내가 돈 잘 벌 때 왕년에 잘 나갈 때 뭐 잘해줬잖아 이런 거 말짱 꽝이에요. 예, 그런 거 하지 말어. 그 제일 위험한 발상이에요. 예. 그래서 사랑의 공식 100 빼기 1이 뭐라고요? 예, 빵빵하게 나간다. 또 하나는 꽝이다. 이거 두 개 잘 알아. 예, 사랑의 공식을 이런 산수로 해놓으면 안 잊어버려요. 기억이 잘 돼. 100번 잘해준 거 절대로 이야기하면 안 돼. 기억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이거 꼭 아셔야 돼요. 관계를 잘할 수 있는 이 관계 지수에서는 잘해준 걸 기억하면 앞으로 잘할 수가 없다. 잘해준 적이 없다고 생각해야 돼. 그래 계속 잘할 수가 있어요.